태양광 발전소를 운영 중이라면 화재 위험, 전력 과부하, 기능 고장 등 다양한 문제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. 일 메가와트 이상 고압 설비에는 전기안전관리자 상주를 의무화하여 발전 효율 체크, 상태 점검, 위협 발생 시 즉각 대처하여 안전한 발전소 관리를 합니다. 하지만 전기안전관리자 상주 시 연간 약 사천오백만 원, 이십 년 기준 구억 원 이상의 비용이 발생합니다. 우리는 효율적으로 관리비를 절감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고민하였습니다. 축적된 데이터를 가지고 해답을 찾게 되었습니다. 바로 원격 감시 및 제어 시스템입니다. 산업통상자원부는 원격 감시 및 제어 안전 기준을 마련하여 원격 감시 및 제어 기능을 갖춘 태양광 발전 설비의 경우 안전관리대행 가능 범위를 삼 메가와트까지 확대되었습니다. 원격 감시 제어 시스템은 언제 어디서든 위험 요소를 신속하게 파악 제어해 사고를 예방할 수 있고 안전한 관리가 가능합니다. 발전 설비의 위험 감지 시 전기안전관리자에게 즉시 알림이 전송되어 위험 감지 시설을 제어하여 발전소를 지킬 수 있습니다. 터치 한 번으로 에이에스 요청을 할 수 있으며 백이십여 명의 태양광 전문가가 이십사 시간 이내 신속한 작업을 진행합니다. 원격 감시 제어 시스템 도입 시 유지 관리 비용을 획기적으로 절감합니다. 일 메가와트 이상 발전소의 경우 연 사천오백만 원 유지 비용이 발생합니다. 열 개 발전소 기준 연간 사억 오천만 원의 비용이 발생하게 됩니다. 원격 감시 제어 시스템은 통합 관리가 가능해 매년 약 삼억 삼천만 원 이상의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만에 하나 발생할 수 있는 화재와 전력 과부하, 기능 고장 등의 위험으로부터 안전합니다. 결과적으로 안전성 확보는 물론 비용 절감까지. 원격 감시 제어 시스템, 이젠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. 소중한 내 발전소, 이제 원격으로 지키세요.